안녕하세요. 동명대학교 전자및의용공학부 조준모 교수입니다. 최근 인공지능 기술이 산업 전반에 걸쳐 적용되고 있으며 향후에는 이러한 추세가 더욱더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에스케이텔레콤, 네이버, 카카오와 같은 대기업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아이티 회사들이 관련 전문가를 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부에서도 작년만 해도 이미 다수의 학생들이 어, 연봉 한 사천 정도 받고 대기업에 취업한 바 있습니다. 요즘은 학부에서 빅데이터 분석이나 인공지능의 과목을 이수한 학생들만 채용하는 회사들이 늘고 있어 본 과목을 이수하는 것은 취업에 매우 유리한 조건을 갖추는 것이기도 합니다. 본 인공지능 응용 과목에서는 파이썬을 이용하여 데이터를 전처리하고 이를 인공지능 모델에서 학습시키는 과정을 실습을 통해 직접 응용 툴을 제작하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아, 수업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 데이터 전처리를 위한 파이썬 프로그래밍 기술인데, 아, 이것은 어, 아나콘다 내비게이터와 주피터 노트북을 이용해서 어, 프로그래밍 언어를 어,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어, 데이터 전처리 기술을 공부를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크게 세 가지 패키지를 공부를 하는데, 어, 그 내용들은 수학, 통계, 그리고 그래프 그리기, 다음은 이 차원 데이터를 다루는 내용입니다. 가공된 데이터를 다양한 인공지능 모델에 적용해서 어, 마지막에는 어, 과제를 어, 어, 실습을 하게 되고요. 학생들은 팀별로 어, 내용을 만들어서 제출하고 발표하게 됩니다. 강의 평가는 출석, 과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기반으로 반영하고요. 특히 팀별 과제는 자신들이 원하는 분야의 데이터를 수집 및 가공하여 적합한 머신러닝의 모델에서 결과를 도출하고 발표하는 것입니다. 학습 역량은요, 팀별 과제를 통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팀원들에게 전달하는 소통 능력을 창의적인 작품을 제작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일, 이 학년 교육과정에서 다양한 프로그래밍 수업을 수강했기 때문에 개강 전에 학생들이 따로 준비할 사항은 없으며요. 그리고 아이티 관련 뉴스들을 매일 조금씩 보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